사실 오늘 그냥 무작정 상승한다 하고 생각하시고 들고 가셨던 분들은 수익이 적을 수밖에 없어요. 오늘 어떤 부분을 가장 조심하셔야 되냐면, 자, 이 부분 조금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하단 지표를 보시면 이 빨간색 서클, 이 빨간색 서클이 등장을 했다는 건 추세가 매도세로 전환됐다는 거거든요. 단타 매매 하실 때 이런 지표들 보시고 이런 시그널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자, 이 시그널 뒤에 지금 보시면 매도세 엄청 강해졌죠. 거기다가 이 부분이 또 한번 확인을 해주셔야 되는데요. 이 부분을 지금 검은색 히스토그램이 떴다는 건 이 부분에서 세력의 돈이 나가고 있다. 지금 이 보조 지표 자체가 스마트머니를 추적하는 지표이기 때문에 여기서 세력이 매도를 하고 있다 라고 지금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 겁니다. 그러면 지금 상황이 종합적으로 총 두 가지죠. 매도세로 전환이 되었고 그 이후에 바로 스마트머니가 빠져나가고 있다라는 시그널이 두 가지가 나왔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는 포지션을 정리를 해주셔야 됩니다. 여기서 당장의 포지션을 정리하셨다면 어느 정도의 하락을 막을 수 있느냐, 가격 범위로 한번 보여드리면 이게 지금 분봉이기 때문에 사실 일 분 동안 사람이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판단해서 매도를 하기는 힘들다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조금 더 뒤에 여기를 기준으로 잡고 바닥까지 내려가 보면요, 여기서 사 퍼센트죠. 사실 여기서 한번 매도를 하셨으면 다음 포지션에 이만큼 더 수익을 얻으실 수도 있었던 자리입니다.